이제 제가 여기 처음에 코를 주어서 이제 코를 한번 줄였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코를 한 코를 주어서 이제 한 코씩 주어서 이렇게 떴고, 그냥 한 단은 겉뜨기를 뜨고 안뜨기 때 이 코를 한 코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또 한 코씩 줄였어요. 그리고 겉뜨기 한 단 뜨고 안뜨기 뜨고 겉뜨기 한 단 뜨고 이제 안뜨기 때 또 코를 한 코를 또 줄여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안뜨기 때 코를 계속 줄여 나갔다고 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안뜨기 한 코를 뜨시고 덮어 씌우고, 이게 도안 보시면 기호에 이 옆에 보면 뭐 2, 1, 1 이렇게 돼 있잖아요. 2 다시 뭐 1-1, 4-1-1, 이게 두 단에 한 코를 한 번, 두 단에 한 코를 두 번, 이런 식으로 코를 줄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한 거거든요. 그래서 보면 이렇게 써 있는 걸 보면 두 단째 한 코를 한 번 줄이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쭉 뜨면 이게 어쨌든 세 단을 뜨고 네 단째 한 코를 한 번 줄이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코를 줄이고 겉뜨기, 안뜨기, 겉뜨기, 네 단째 또 한 코를 또 줄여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안뜨기 때 코를 한 코씩 줄여서 나갔고요. 이거는 우리 아이 팔 둘레에서 이제 팔 길이까지 제가 보고 줄여 나가긴 한 건데, 사이즈 아이마다 또 팔 길이도 틀리고 또 팔 두께도 틀리기 때문에 이건 또 겉옷이고 하기 때문에 제가 그 정도로 사이즈를 줄이긴 했는데요. 저보다 더 사이즈를 줄여 주셔도 상관없고, 이제 아이가 팔 둘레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두꺼우면 좀 덜 줄여 주시면 돼요. 그래서 무늬대로 떠주시고, 꼭 제가 줄이는 게 정답은 아닌데 저는 이제 이게 줄일 때 편해서 이 방법을 썼고요. 지금 이제 제가 한 코를 줄였기 때문에 이 중심선에서 한 코씩 줄여 나간 거기 때문에 한 단에서 두 코가 줄어든 거죠. 그래서 조금 더 저는 줄여서 올 거고요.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줄였을 때 얼마큼 줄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러 오겠습니다. 제가 이 한쪽 팔 줄일 때 이제 적어봤는데요. 두 단째 한 코를 두 번, 두 번이죠. 두 단째 한 코를 두 번 줄였고, 이제 뜨다가 네 단째 한 코를 한 번 줄였고, 그러니까 양쪽으로 줄인 거죠. 그리고 11단 뜨고 12단째 한 코를 한 번 줄였어요. 그러니까 제가 줄인 거는 다 안뜨기에서 코를 줄인 거고요. 그것만 잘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안뜨기에서 제가 코를 줄였고, 그 다음에 12단째 코를 줄인 후에 쭉 뜨시고 14단째 한 코를 한 번 줄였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아이한테 이 소매를 재봤을 때 너무 긴 게 싫어서 이제 적당하게 손목 주변으로 그냥 쭉 뚫려다가 한 코씩 더 줄였어요. 그러니까 마지막 이제 가터뜨기 요 꽈배기를 12단을 뜨고 꽈배기를 꼬지 않고 바로 그냥 제가 가터뜨기로 해서 코를 줄였고요. 요 안뜨기 단에서 제가 코를 줄였어요. 그러니까 마지막 단에. 그래서 마지막 안뜨기 단에서 코를 또 한쪽씩 두 코를 줄여주시면 돼요. 그리고 바로 코막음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요 소매 끝까지 한번 다 뜨고, 그리고 단추 다는 법과 그 다음에 요 암홀에서 코를 주었을 때 구멍이 생겼잖아요. 이 코를 뒤에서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.
이제 마무리를 좀 할 건데요. 안뜨기에서 코를 줄일 거예요. 지금 한 코를 줄였고요. 무늬 들어간 곳은 안뜨기. 지금 안뜨기, 겉뜨기니까 안뜨기로. 아 맞다. 여기서 한 코를 뜨고 줄였잖아요. 그러니까 이 두 코도 같이 한번 줄여야죠. 그래서 코를 한 코 줄였고요. 바늘을 바꿔서 우리가 목선은 작은 사이즈 바늘로 떴기 때문에 얘도 같이 작은 바늘 사이즈로 바꿔서 떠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한쪽 소매랑 같이 이렇게 보시면 가터뜨기를 우리가 지금 한 단 떴잖아요. 그러니까 겉뜨기, 안뜨기, 겉뜨기, 안뜨기, 겉뜨기. 그래서 총 5단을 뜨시고 마무리를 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5단을 뜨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우리가 암홀 떠가지고 구멍이 났잖아요. 여기를 메꿔주시는 거예요. 안 보이죠? 또 이렇게 보고 구멍이 나 있으면 또 그쪽으로 가서 또 메꿔주시고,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메꿔주시면 되고요. 저는 그냥 이 방법으로 항상 이렇게 메꿔서 어쨌든 티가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같은 곳에서 메꾸게 되면 거기만 도드라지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다 메꿔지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려울 거 없어요. 그냥 지그재그로 이렇게 메꿔서 매듭을 지어주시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. 좀 길게 길게 하고 이제 나중에 바늘로 이렇게 감춰주시면 되니까 너무 짧게 실을 당기시면, 자르시면 마무리 하실 때 좀 힘드세요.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이제 단추를 달 거고요. 우리가 바늘 비우기를 했던 곳 있잖아요. 거기다 이렇게 대보고 이렇게 맞추어서 대보고 요쯤에서 단추를 달아주시면 돼요.
구멍이 리본이 달려 있어서 구멍이 잘 보이지가 않네요. 요 단추 구멍 만든 자리를 기준으로 이렇게 단추를 달아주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다 완성을 하고 오겠습니다.